갑자기 찾아오는 치매 막을 수 있을까요? 오늘부터 단 하나의 습관만 바꿔도 가능합니다. 요즘 전화번호를 자꾸 잊으시나요? 아까 만난 사람 이름이 입에서 맴도시나요? 냉장고 앞에 서서 뭘 꺼내려고 왔는지 멍하니 서 계신 적 있으시죠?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지 하며 넘기시면 골든타임을 놓칠 수 있습니다. 제 동생이 바로 그랬거든요. 이런 증상이 잦아졌다면 뇌 속 작은 세포들이 조용히 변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실제로 60대 이상 분들 4명 중 1명은 뇌 검사에서 이상 소견이 나옵니다. 무증상 뇌 변화라고 하는데요. 증상이 없다고 안심하면 안 됩니다. 이건 이미 뇌세포가 손상되기 시작했다는 증거거든요. 더 충격적인 사실은요. 이런 초기 변화가 있었던 분들은 본격적인 치매로 진행될 위험이 5배까지 높아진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치매예요. 뇌세포가 죽기 시작하면 되돌릴 수가 없어요. 한번 망가진 뇌세포는 안타깝게도 재생이 안 됩니다. 그래서 증상이 나타난 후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죠. 하지만 절망하시긴 이릅니다. 단 하나의 습관만 제대로 바꾸면 뇌 건강 회복할 수 있어요. 뇌에는 손상된 부분을 우회해서 새로운 연결을 만드는 놀라운 능력이 있거든요. 이 재생 능력을 깨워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 뇌세포 회복해서 치매 피하는 방법 정확하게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만난 게 여러분 삶의 전환점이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7년 동안 치매의 원인을 연구해 온 뇌과학 박사 조지훈입니다. 대학 연구소에서 매일 다양한 뇌질환 환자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치매는 갑자기 기억을 잃어버리는 병이라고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막을 수 없다고 생각하셨나요? 절대 아닙니다. 치매는 뇌에 있는 세포가 독성 물질에 공격받아서 신경세포가 죽는 거예요. 세포가 왜 공격을 받는 걸까요? 뇌 속에 스트레스와 염증이 쌓이면 별세포라는 특수한 세포가 변형됩니다. 원래는 뇌를 보호하던 착한 세포가 갑자기 독성 물질을 뿜어내는 나쁜 세포로 돌변하는 거죠. 이 변형된 세포가 주변 신경세포를 공격해요. 이게 반복되면서 기억력이 사라지고 결국 치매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럼 별세포가 왜 변형되는 걸까요? 우리가 먹는 음식과 생활습관 때문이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을 먹고 어떻게 사느냐예요. 그런데 나쁜 음식을 한두 번 먹는다고 치매가 생기진 않겠죠? 나쁜 습관이 10년, 20년 계속되면 이게 누적되면서 뇌세포에 문제가 생겨요.
그게 바로 만성 스트레스, 수면 부족, 운동 부족 같은 상태들이고요. 이런 상태가 있으시거나 전 단계에 있는 분들은 특히 오늘 영상 꼭 보셔야 해요. 이 기회를 놓치면 언젠가 뇌세포가 망가져 기억을 잃는 날이 올 수 있거든요. 사실 현대의학은 치매가 생긴 후에야 약을 처방해서 관리를 도와줍니다. 그런데 사실 예방이 더 중요하잖아요. 비용도 훨씬 적게 들고 효과는 더 좋죠. 생활 습관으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데 이런 방법은 왜 잘 알려지지 않는 걸까요? 의료 시스템이 병이 생긴 후 치료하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이에요. 저도 예전엔 하루 종일 환자 진료만 하면서 예방보다는 이미 아픈 사람 치료에만 집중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런데 제 인생에 큰 전환점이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제 동생이었어요. 평소 산책을 즐길 정도로 활동적이던 동생이 어느 날 대화 중에 자꾸 단어를 까먹더라고요. 처음엔 피곤해서 그런가 했는데 점점 약속을 잊고 같은 질문을 반복하기 시작했어요. 병원에 모시고 갔더니 초기인지 저하 판정이 나왔죠. 다행히 일찍 발견해서 지금은 생활습관 교정으로 많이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만약 몇 년 더 늦었다면 어땠을까요? 이 생각에 밤잠을 설쳤어요. 그 일을 겪은 후 저는 치매 예방법에 대한 연구에 매진했습니다. 환자분들에게 돌이킬 수 없는 결과가 생기기 전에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려야겠다고 결심했거든요. 매일 퇴근 후 국내외 논문을 읽고 예방의학 세미나를 다녔어요. 그렇게 제가 얻은 결론은 이겁니다. 첫째, 뇌는 나이가 든다고 자연스럽게 나빠지는 게 아니다. 둘째, 뇌 건강을 지키는 핵심은 생활 습관이다. 그러니까 습관을 통해서 누구나 뇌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대신 꾸준함이 필요합니다. 꾸준한 습관을 만들려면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쉬워야 해요. 어려우면 매일 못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장 쉽게 뇌에 좋은 습관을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했습니다. 그리고 환자분들께 적용한 결과는 실로 놀라웠어요. 실제 이 방법으로 6개월간 꾸준히 실천하신 환자분 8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평균적으로 기억력 검사 점수가 15% 향상됐고 수면의 질이 개선됐으며 스트레스 지수가 크게 낮아졌어요. 인지 기능이 모두 좋아진 거죠. 물론 약을 먹어도 어느 정도 효과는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약보다 습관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바로 근본적인 뇌 건강을 개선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약은 증상을 억제하지만 뇌세포 자체를 건강하게 만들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습관은 바꾸지 않고 약만 먹으면 결국 약을 점점 늘려야 해요. 비 오는 날 양동이로 물만 받아내면 지붕 구멍이 점점 커지잖아요. 그럼 양동이가 더 필요해지는 것과 같아요. 결국 근본적인 지붕 수리를 하지 않으면 양동이를 치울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최신 연구들에 따르면 스트레스 관리와 수면이 잘 되는 사람에게서 뇌세포 재생이 더 활발하게 일어나는 게 확인되고 있어요. 결국 치매 예방의 핵심은 생활 습관으로 뇌 환경을 바꾸는 데 있는 거죠. 근본적인 뇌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진짜 비밀을 지금부터 모두 공개할게요. 과학적 근거를 토대로 뇌를 건강하게 만드는 5가지 습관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5가지 모두 오늘부터 바로 실천하기 쉽다는 거예요. 어렵거나 복잡한 방법은 하나도 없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알려드리는 방법은 제가 직접 실천하고 있는 것으로 가족 모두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습관입니다. 이것만 해도 엄청난 효과를 낼 수 있거든요. 사실 이 부분이 핵심이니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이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퍼져서 건강한 삶 찾을 수 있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추가로 알려드리는 건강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어요. 지키고 싶은 소중한 가족, 친구분들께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기억을 지킬 수 있습니다. 혹시 요즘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는 분 계신가요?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아직 괜찮으시다면 숫자 0을 남겨주시면 제가 더 나은 예방 정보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우리 일상에서 중증 반응성 별세포를 자극하는 위험한 습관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과도한 스트레스입니다. 여러분, 스트레스 받으면 머리가 아프다는 말 많이 하시잖아요. 이게 단순한 표현이 아니에요. 실제로 스트레스는 뇌 속 세포를 흥분시켜서 별세포를 독성 상태로 바꿔버립니다. 한국기초과학연구원에서 밝혀낸 결과를 보면요. 만성 스트레스가 뇌의 염증 반응을 3배 이상 높인다고 합니다. 제가 만났던 54세 최민호님 사례를 보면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사업하시는 분이었는데 수년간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으며 불면증과 기억 저하를 겪으셨죠. 처음엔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했는데 검사해보니 뇌 속 염증 수치가 또래보다 훨씬 높게 나왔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루 10분이라도 명상이나 깊은 호흡을 해보세요. 가벼운 산책도 좋습니다.
뇌의 긴장을 풀어주는 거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TV나 스마트폰으로 마음을 달래려고 하시면 오히려 자극이 더 커진다는 겁니다. 화면 속 정보들이 뇌를 더 흥분시키거든요. 요즘 스트레스로 잠이 잘 안 오는 분 계신가요? 두 번째는 수면 부족입니다. 별세포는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뇌의 노폐물을 청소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마치 밤사이 거리를 청소하는 환경미화원 같은 존재죠. 그런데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이 청소가 안 되는 겁니다. 서울대 뇌인지과학연구팀의 연구를 보면 수면이 6시간 이하일 경우에 별세포 활동이 비정상적으로 변해서 뇌염증이 증가한다고 밝혔습니다. 69세 박영수님은 새벽까지 TV 보는 습관 때문에 낮에도 계속 피곤해 하셨어요. 밤에 제대로 쉬지 못하니까 낮에도 머리가 멍하고 기억력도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밤 11시 이전에 주무시는 게 좋고요. 일정한 수면 리듬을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혹시 수면제 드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장기 복용하시면 오히려 뇌 활동이 저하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해요. 여러분은 보통 몇 시에 주무시나요? 여기까지 두 가지 봤는데요. 벌써 뭔가 느껴지시나요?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넘겼던 일상의 습관들이 사실은 뇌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었던 거예요. 조금만 더 집중해 주세요. 뒤에 나올 내용들이 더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운동 부족입니다. 요즘 밖에 나가기 귀찮아서 집에만 계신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운동은 뇌 혈류를 개선해서 별세포의 독성 변화를 막아주는 아주 강력한 방법이에요. 하버드대 연구팀에 따르면요. 일주일에 150분만 걷기 운동을 해도 치매 위험이 30%나 줄어든다고 합니다. 62세 정미숙님은 매일 아침 20분씩 걷기를 시작하신 후에 기억력 감퇴 속도가 눈에 띄게 늦춰졌어요. 처음엔 10분도 힘들어 하셨는데 점점 익숙해지시더니 지금은 30분씩 걸으신대요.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하는 거예요. 하루 30분, 땀이 살짝 날 정도로만 걸어주시면 됩니다. 빠른 걸음이 좋아요. 하지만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너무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거든요. 본인 컨디션에 맞춰서 조절하시는 게 중요해요. 요즘 하루에 얼마나 걸으시나요? 네 번째로 말씀드릴 건 가공식품 과다 섭취입니다. 요즘 편하다고 인스턴트 음식 많이 드시잖아요. 라면, 햄버거, 냉동식품 이런 거요. 그런데 이런 가공식품 속에 들어있는 트랜스지방이 뇌 염증을 악화시키고 산화 스트레스를 높인다는 거 아세요? 국립보건원 보고서를 보면 가공식품 섭취량이 많을수록 인지 저하 위험이 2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68세 윤석중님은 혼자 사시면서 간편식을 자주 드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기억력이 떨어지는 걸 느끼셨대요. 식단을 바꾸고 나서 많이 좋아지셨죠. 그럼 뭘 드셔야 할까요? 채소, 견과류, 블루베리, 강황 같은 항산화 식품을 늘려주시면 됩니다. 신선한 재료로 직접 만들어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무리한 다이어트는 하지 마세요. 영양 불균형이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식탁엔 어떤 음식이 올라왔나요? 다섯 번째는 사회적 고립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수록 뇌의 별세포가 쉽게 활성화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미국 예일대 연구를 보면 사회적 관계가 활발한 노년층은 치매 발병률이 40%나 낮다고 합니다. 75세 홍순희님은 배우자를 잃고 나서 집에만 계셨대요. 말수도 줄고 표정도 어두워지셨죠. 그런데 동호회 활동을 다시 시작하면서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말수가 늘고 표정이 밝아지고 무엇보다 기억력이 좋아지신 게 느껴지셨대요. 가족과 전화 한 통, 친구와 커피 한 잔도 뇌 자극이 됩니다. 억지로 대화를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요. 자연스러운 만남을 꾸준히 유지하시면 돼요. 요즘 누구와 가장 자주 대화하시나요? 자, 여기까지 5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스트레스, 수면 부족, 운동 부족, 가공식품, 사회적 고립. 이런 일상 속 작은 습관들이 우리 뇌 속 별세포를 자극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세포의 폭주를 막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봐야겠죠. 바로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먼저 아침 햇빛 15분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햇빛을 쬐는 게 왜 중요할까요? 아침 햇빛은 우리 몸의 멜라토닌 분비를 조절해서 수면 리듬을 회복시켜줍니다. 멜라토닌이라는 게 수면 호르몬인데요. 이게 제대로 분비되어야 밤에 잘 주무실 수 있어요. 자외선이 강한 시간대는 피하셔야 하고요. 오전 8시에서 10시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간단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커튼을 활짝 열고 햇살 받으면서 가벼운 스트레칭 해보세요. 창문 앞에 서서 팔 벌리고 기지개 한번 펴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아침 햇빛 오늘은 받으셨나요? 두 번째는 하루 한 줌의 견과류입니다. 비타민 E와 오메가3가 뇌세포 산화를 막아준다는 거 아시죠? 견과류에 이런 영양소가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염분이나 설탕이 들어간 제품은 피하세요. 원래 맛 그대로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아침 식사 후에 호두나 아몬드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손바닥에 올려놓고 쥐었을 때 딱 한 줌 정도요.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가 높아서 부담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 간식은 무엇으로 드셨나요? 여기까지 두 가지 실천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정말 큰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거 기억하세요. 다음은 저녁 시간 스마트폰 줄이기입니다. 요즘 잠들기 전에 누워서 스마트폰 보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그런데 전자기기 빛이 멜라토닌을 억제해서 수면을 방해한다는 사실 아셨나요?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우리 뇌를 깨어있게 만드는 거예요. 잠자기 최소 1시간 전에는 화면을 멀리 하셔야 합니다. 그럼 뭘 하냐고요? 대신 라디오나 잔잔한 음악을 들어보세요. 책을 읽으시는 것도 좋고요. 아니면 그냥 조용히 누워서 하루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시는 것도 좋습니다. 잠들기 전 스마트폰 보시는 시간 얼마나 되시나요? 네 번째는 일주일에 2번 등푸른 생선입니다. 연어, 고등어, 정어리에 들어있는 DHA라는 성분이 뇌 신경막을 보호해 준다는 거 아시죠? 이게 정말 중요한 영양소예요. 우리 뇌세포막을 튼튼하게 만들어 주거든요. 그런데 조리법이 중요합니다. 튀김보다는 찜이나 구이로 조리해야 영양 손실이 적어요. 기름에 튀기면 좋은 영양소가 다 파괴되거든요. 주 2회 식탁에 생선을 올려두세요. 꼭 비싼 생선일 필요는 없어요. 고등어 한 마리면 충분합니다. 생선 마지막으로 드신 게 언제인가요? 자, 여기까지 4가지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다 기억하시겠어요? 걱정 마세요. 뒤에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은 하나씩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다음은 매일 5분 감사 기록입니다. 이거 좀 특이하죠? 감사 표현이 세로토닌 분비를 늘려서 뇌를 안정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이게 분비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억지로 쓰지 마세요. 하루 중 고마웠던 일 한 가지면 충분합니다. 오늘 날씨가 좋았다. 밥이 맛있었다. 이런 사소한 것도 괜찮아요. 잠들기 전에 메모장에 짧게 적어보세요. 스마트폰 메모장 써도 되고 종이에 적어도 됩니다. 오늘 감사한 일 한 가지 떠오르시나요? 다음 실천 방법은 규칙적인 식사 시간입니다. 끼니를 거르거나 시간이 불규칙하면 혈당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뇌에 스트레스를 줘요. 우리 뇌는 혈당을 에너지원으로 쓰거든요. 그래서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아침 7시, 점심 12시, 저녁 6시. 이렇게 일정한 시간에 드시는 게 좋아요. 물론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지만 큰 틀은 유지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끼니를 거르는 것보다는 조금이라도 드시는 게 낫습니다.
다음은 물 자주 마시기입니다. 우리 뇌의 75%가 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아시죠? 탈수 상태가 되면 뇌 기능이 떨어집니다. 집중력도 떨어지고 기억력도 나빠져요. 하루 1리터에서 1리터 반 정도는 드셔야 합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요. 조금씩 자주 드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컵, 식사 후에 한 컵 이렇게요. 커피나 차는 이뇨작용이 있어서 물 마신 것에 포함시키지 마세요. 다음은 낮잠 20분입니다. 점심 식사 후에 졸리시죠? 그럴 땐 참지 마시고 잠깐 주무세요. 20분에서 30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오래 주무시면 밤잠을 방해할 수 있으니까요. 낮잠은 뇌의 노폐물을 제거하고 기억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조용한 곳에서 편하게 눈을 감고 계시면 돼요. 꼭 잠이 들지 않더라도 눈을 감고 쉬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번엔 두뇌 활동 자극하기입니다. 신문 읽기, 퍼즐 맞추기, 악기 배우기, 외국어 공부하기 같은 거요. 새로운 걸 배우면 뇌세포 사이에 새로운 연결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치매 예방에 정말 효과적이에요. 매일 할 필요는 없고요. 일주일에 2회에서 3회 정도 본인이 좋아하는 활동을 하시면 됩니다. 재미있어야 오래 지속할 수 있거든요. 어떤 취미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 마지막으로 웃음입니다. 웃으면 엔도르핀이 분비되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듭니다. 하루에 한 번이라도 크게 웃어보세요. 코미디 프로그램 보셔도 좋고 재미있는 유튜브 영상 보셔도 좋아요. 친구들과 수다 떨면서 웃는 것도 좋습니다. 억지로 웃지 마시고요. 진짜로 즐거운 일을 찾아보세요. 웃음은 정말 최고의 명약이에요. 오늘 하루 몇 번이나 웃으셨나요? 자, 여기까지 10가지 실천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 중에서 여러분한테 맞는 거 3가지만 골라서 시작해 보세요. 작게 시작해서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뇌세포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패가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우리는 정말 중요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60년간 믿어온 상식이 얼마나 틀렸는지 말이죠. 치매는 베타 아밀로이드 때문이 아니라 스트레스와 생활 습관으로 변형된 중증 반응성 별세포가 진짜 원인이었습니다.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기억력은 서서히 흐려지고 가족 얼굴도 못 알아보고 결국 일상까지 잃게 됩니다.
요양원에 가서 남은 생을 보내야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 배운 실천법을 꾸준히 지킨다면 뇌세포는 다시 안정되고 기억력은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80대까지도 또렷한 정신으로 손주들 이름 부르고 옛날 이야기 들려주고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어요. 이 차이가 얼마나 큰지 아시죠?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오늘부터 단 하나만 기억하세요. 스트레스 관리와 숙면이 곧 치매 예방법입니다. 오늘 잠들기 전 5분만이라도 조용히 숨을 고르고 내일을 위한 뇌 휴식을 주세요. 창문 열고 신선한 공기 마시면서 깊게 숨 쉬어 보세요. 그것만으로도 변화가 시작됩니다. 아침 햇빛 15분, 견과류 한 줌, 저녁 스마트폰 줄이기, 일주일 2번 생선, 매일 5분 감사 기록. 이 5가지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늘려가시면 됩니다. 제가 지난 27년 동안 연구하고 현장에서 만난 수많은 분들을 통해 확인한 사실이 있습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정말로 인생을 바꾼다는 거요. 70대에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80대에 시작해도 효과가 있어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뇌를 젊게 만드는 식습관의 비밀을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음식을 어떻게 조합해서 먹어야 하는지, 피해야 할 음식은 무엇인지 구체적인 식단표까지 준비했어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요. 지금 가장 실천하고 싶은 방법이 무엇인지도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